월 육백오십만 원 이상 수입 대기업 신선식품 배송 일자리, 화물차 일자리 찾고 계신가요? 월 육백오십만 원 이상 수입이 가능한 높은 급여를 제공하는 기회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이번에 소개할 일자리는 전북 김제를 출발해 전주 및 전북권으로 신선식품을 배송하는 대기업 물류배송 일자리입니다. 전국 화물차 일자리에서 제공하는 이 기회의 급여는 무려 육백오십만 원 고정급입니다. 여기에 최대 오십사만 원의 유보금까지 더해져 고소득을 올리실 수 있는 일자리입니다. 매달 안정적인 수입을 보장받을 수 있어 장기적으로 경제적 안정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업무는 매일 새벽 두 시 김제에 있는 물류센터로 출근해서 시작됩니다. 간단한 상차 작업 후 첫 번째 배송 지역인 전주권역으로 출발하게 됩니다. 일 회전이 끝나면 이 회전 배송을 통해 전북권 전체로 이동하게 되는데, 이때는 거주 지역을 고려한 배차가 가능합니다. 근무 시간은 오전 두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로 하루 평균 이십오에서 서른 곳을 방문하게 됩니다. 일요일과 명절에는 쉬기 때문에 규칙적인 휴무도 보장되죠. 또 하나의 큰 장점은 유류비, 도로비, 부가세 모두 회사에서 제공된다는 점입니다. 김제, 군산, 익산, 정읍, 전주 등 전북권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모두 지원 가능하며 거주 지역에 맞춘 배송 라인이 배정됩니다. 톤수 대비 고수입을 기대할 수 있는 이 일자리 놓치지 마세요. 지금 바로 전국 화물차 일자리를 통해 더 많은 정보와 채용 조건을 확인해보세요. 고수익과 안정적인 근무 환경을 원하신다면 이 일자리가 여러분께 딱 맞을 겁니다. 감사합니다.